안녕하세요. 일련번호 140번 옹야편 21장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기도 하고 또 많이 입에 달고 살기도 하고 또 누구나 이제 즐겨 인용하기도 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왈, 지자는 요수하고 인자는 요산하며, 지자는 동하고 인자는 정하며, 지자는 락하고 인자는 수하나니라. 많이 들어보셨죠?
子曰：“知者乐水，仁者乐山。知者动，仁者静。知者乐，仁者寿。”
근데 참 좋은 구절이고 깊은 뜻이 들어있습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물을 즐기고 어진 자는 산을 즐긴다. 슬기로운 자는 움직임을 좋아하고 어진 자는 고요함을 좋아한다. 슬기로운 자는 즐거움 속에 살고 어진 자는 오래 산다. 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뜯어보면 사실 문제가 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지자는, 지는 이제 거성입니다. 거성. 거성이면 뭐죠? 슬기로울 지자, 지혜 지자. 요 알지자 밑에다 날일자를 붙인 거죠. 지자는 지자와 인자를 이제 완전히 이제 대비를 시켜놨습니다. 지자는 요수하고, 요자는 뭐 이제 이제까지 쭉 나왔죠. 음악할 때는 악, 즐겁다 할 때는 락, 그 다음에 즐기다 그럴 때는 요, 이렇게 세 가지 의미 있다고 하는 것은 아마 한문 배우면 한문 중학교 책에서 의미 다른 글자 하면 대개 요 글자를 예로 많이 들죠. 그래서 락, 악, 요. 근데 이건 요로 쓰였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물을 즐겨요. 물을 즐긴단 말은 뭐 물놀이를 즐긴다 뭐 이런 뜻보다 물의 성질, 물이 가지고 있는 그 본성, 이런 것을 즐거워하고 거기에 이제 맞춰서 이렇게 살아요. 그것처럼. 거기에 비해서 인자는 요산이에요. 인자는 산을 즐겨요. 요산하는 건 뭐 산을 즐기는 건 산에 등산을 잘 가고 산에 잘 들어가고 뭐 산을 잘 쏘다니고 뭐 이런 뜻보다 산이 가지고 있는 본령, 본령이란 말 아시죠? 산이 가지고 본래의 뜻, 그게 상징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좋아해서 그런 행동을 즐겨요. 그 다음 지자는 동이에요. 또 지혜로운 자는 이 움직임, 이것도 지혜로운 자는 많이 움직인다 이런 뜻보다는 그 움직임, 그 즉시 즉시 무슨 일을 처리한다든지 빨리빨리 처리한다든지 뭐 행동에 바로 나선다든지 뭐 이런 쪽을 이제 좋아해요.
그럼 인자는 정이에요. 인자는 고요한 것을 좋아합니다. 뭐 동에 상대되는 게 정이니까. 또 그런가 하면 지자는 락해요. 지자는 삶이 즐겁다고 여겨. 아, 참, 이렇게 사는 거 뭐 즐겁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즐거움을 늘 가지고 살아요. 즐겁다고 느껴요. 여긴 금방 얘기대로 아까 위에 건 요연데 여긴 락으로 읽잖아요. 그죠? 인자는 수예요. 인자는 오래 산다. 그럼 인자는 장수한다. 그래서 이런 뜻도 물론 있겠죠. 근데 그거보다는 인자는 어떻게 하면 오래 살까라는 데 관심을 둔다. 이렇게 보는 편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건강 유지에 힘쓰고, 뭐 요새 말로 하면 뭐 그냥 늘 뭐 헬스장에도 가고 뭐 등산도 가고 뭐 일주일에 몇 번씩 무슨 뭐 자전거도 타고 이렇게 늘 이제 자기 건강에 유의해 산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지는, 지를 잘 보시면은 용에 해당해요. 용, 쓰임, 어떻게 활용하는가. 그래서 이제 관심 있는 사람이 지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인은 뭐예요? 안에 관심 있어요. 안, 편안함. 그래서 용지, 안인. 용, 지. 지를 활용해요. 안, 인. 난 안인이란 말 좋아합니다. 인에 안주해요. 인에 안주해요. 자, 이것을 한번, 제가 한번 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보세요.
그 당시에는 지혜지자가 없었나 보죠?
그렇죠. 지, 이거 뭐 지자입니다. 이렇게 바꿔 씁시다. 그럼 지, 그 다음 인. 이 두 가지를 대비시킨 거니까. 여기 보세요. 이건 수를 좋아하고, 여기는 뭐예요? 산을 좋아하죠. 그죠? 또, 여기는 뭐예요? 동, 움직임이지요? 정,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여기는 뭐예요? 락, 여기는 뭐예요? 수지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순리. 이체 수능의 사람 삽니다. 여기는 어떻게 해요? 어? 진중. 진중. 느긋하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건 뭐예요? 용이지요. 이건 뭐예요? 채입니다.
자, 여러분들 물의 성질 보면요. 물은 지에 가깝습니까? 여러분들 물, 지혜. 예. 막히면 쉬었다 가요. 굽으면 돌아가요. 큰 그릇으로 하면 큰 데로 잠해요. 모양 이렇게 생긴 애들은 모양, 그 모양 순응을 해요. 순리죠, 순리. 물은. 순서대로 내려갑니다. 또 밑에 자기 밑에 있다고 해서 무슨 저것도 없어요. 또 위에 있는 물이라고 해서 뭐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예, 물은 움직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서 자기 흘러가는 대로 즐겁게 흘러가요. 락이죠. 그래서 이건 용, 세상에 자기에 주어진 환경이나 난관, 뭐 심지어 난관까지도 어떻게 활용하면서 살아가는가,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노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상선 약수라고 그랬죠. 상선. 가장 훌륭한 것은 물과 같은 것이다. 그죠? 저수지가 너무 크면 10년, 20년 찰 때까지 기다려요. 그 다음에 넘어가는 거죠. 그죠? 또 틈만 있으면 뚫고 들어가요. 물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보세요. 뭉쳐진 건 풀어줘요. 빨래, 그죠? 또 흩어진 건 모아줘요. 뭐예요? 밀가루 반죽해보세요. 다 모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용의 최고의 경지에 이른 것은 물입니다. 물. 그러니까 지지요. 지. 지혜대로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서양의 탈레스인가요? 그 사람이 모든 생명의 근원은 물이다 한 것을 저는 굉장히 <laughs> 긍정적으로 봐요. 아, 그렇다. 물이 없으면 뭐 세상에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죠. 그래서 수, 동, 락, 순리, 용에 해당한다면 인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 속에 들어있는 뭡니까? 인성이죠. 인성. 인성은 뭐예요? 산. 산, 느긋해요. 산불, 역방. 산은 방향을 바꾸지 않아요. 그냥 언제나 그냥 그 자리 언제나 지킵니다. 그리고 고요해요. 조용해요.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그 다음에 뭐 수, 장수한다. 수란 말은 오래 간다. 산이 뭐 무너지고 뭐 하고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하여튼 듬직하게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진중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떤 움직이지 않는 본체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군자는 요산, 요수 두 가지를 다 합치면 지혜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인함, 어짐도 자기가 품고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요산요수란 말을 그래서 좋아하는가 봅니다. 물론 요산, 산을 좋아하는 사람 산 찾아다니면서 직접 산을 뭐 구경하고 뭐 등산도 하고 또 높은 데도 올라가고 하는 것은 참 좋은 거고, 또 물을 좋아하면 언제나 물 골짜기를 찾아가서 물 흐름을 보고 하루 종일 지켜서 되고, 또 폭포를 구경하면서 옛날 도인들은 폭토, 도인관폭도라는 그림이 얼마나 많습니까? 폭포 쭉 떨어지는 걸 앉아서 하염없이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지혜와 그 다음에 어질미 과연 어떻게 분리되는가 해서 요산요수, 이 분리라기보다 두 가지를 융합해서 사람 살아가면 참 너무너무 행복하지 않을까요? 예, 논어의 좋은 귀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자는 지자와 인자를 같은 급으로 본 건가요?
감사합니다. 같은 급이라기보다 지와 인이 어떻게 다르냐 하고 본질적으로 한번 서로 분석을 해보자 해서 두 가지를 아주 이렇게 대비시켜 나눠서 설명한 거죠. 뭐.
근데 어느 게 더 낫다라고는 언급을 안 해요.
낫다라고 하는 개념은 아마 없는 것 같아요. 공자 자신이. 예,
그럼 교수님 입장에서는 어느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 <laughs>
아직 하나를 찍으라고요. <laughs>
꼭 하나를 찍으라. 전 여름에는 바닷가 좋아하는데 요새는 산골짜기가 더 좋고요. 산에 가면은 저는 늘 뭐 매주 새벽 4시에 등산을 가는데 등산을 가보면 그렇게 마음이 편안하고 좋을 수가 없습니다. 또 그렇게 언제 가도 그 자리 그대로 있는 산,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어느 것이 더 좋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럼 현재는 인자 입장이네요.
인자의 입장이죠. 나이 들면 인자의 입장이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나이 들면. 젊을 때는 그 요수의 입장이 가깝고요. 왜 찾아다니기 참 좋잖아요. 언제나 움직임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나이 들면 움직이는 게 좀 덜 그렇게 저거 하죠. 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